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 제목은 영어는 비법이다. 영어 얼마나 잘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영어를 많이 배워왔고요. 또 열심히 하고 계시고 또 자녀분들 많이 공부를 시키고 계실 텐데 영어를 얼마나 잘하냐 한번 점검을 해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영어를 잘한다는 게 뭔지, 정말 영어를 잘한다는 게 뭔지, 그리고 또 왜 영어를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점은 간단합니다. 점수가 없는 영어는 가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잘한다, 언어를 잘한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점수화가 되지 않는 영어, 점수로 만들 수 없는 영어는 실제로 가짜죠. 헛공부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어떤 목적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그렇죠. 시험 잘 보고 대학 잘 가고 직장 잘 얻고 성공하고 승진하고 이러기 위해서 영어를 공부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씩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보면서 질문을 드리면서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as가 나와 있고요. 이렇게 돼 있는 문장인데요. 이 문장과 이 문장을 해석하는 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장은 잘 아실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녀가 부자이기 때문에 그녀는 행복하다. 뭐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 알 수 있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하셨죠. 잘 하시는 겁니다, 영어를. 그 여자가 부자이기 때문에 그녀는 행복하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포인트는 as의 용법에 대한 얘기죠. as의 용법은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포인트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그녀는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이 문장은 두 가지로 해석이 되거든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 문장에서 rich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꺼낸 패턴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성문 종합 수준의 문법 패턴으로 가는 겁니다. 이 문장에서 rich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꺼내서 쓰면 그녀가 부자이기 때문에 그녀는 행복하다, 이런 문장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문장은 두 번째 경우에 해당하는데요. 어, 이렇게 보어, 형용사 또는 명사 보어, 특히 명사 보어가 올 때는 관사를 쓰면 안 되죠. 그녀가 소녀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 as she is a girl 괜찮거든요. 근데 그녀가 소녀일지라도 이렇게 되면 as she is a girl에서 a girl이 앞으로 나가고 다시 a가 생략되고 어, girl만 나오게 됩니다. girl만. 그러면 해석은 그녀가 부자일지라도, 그녀가 소녀일지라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s가 아 음, 보어가 앞으로 올라가게 되면 형용사일 때는 그대로, 명사일 때는 무관사 보어가 올라가게 되죠. 그럼 as가 비록 뭐뭐 할지라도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죠. 이렇게 as의 용법의 문제는 다양하게 해석상으로도 쓰이고요. 문법상으로도 쓰이기 때문에 문법과 해석은 동일한 얘기지만 같이 응용해서 적용을 하면서 정확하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두 번째 문장에서는 예, 정확히 아시는 분이 좀 드물었을 겁니다. 자, 삼 번, 사 번 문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단어 다 알잖아요. 다 아는 단어고. 그래서 그가 뭐 듣는 게 힘들구나. 어, 그가 듣는 게 힘들구나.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그리고 어, 나는 백 퍼센트 이해했어 라고 이해를 하겠죠. 근데 이 문장과 이 문장은 실제로 지금 말하는 것처럼 특목고나 아, 고등학교에서도 이 문장의 의미적 차이를 구별하러 어, 변별적으로 설명을 하시오라는 문제가 많이 출제됐던 포인트예요. 이 두 개는 분명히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의미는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의미가 하나는 맞고 하나는 아니거든요. 전혀 달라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은 It is hard, 어렵다. To hear him. 그를 듣기가 어렵다. 그를 듣기가 어렵다. 그의 말을 듣는 것은 어렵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가 발음이 좋지 않다든지 목소리가 작다라든지 그가 웅얼거린다든지 해서 그를 듣는 것이 힘들다라는 문장에서 가주어 it을 없애고 to부정사의 목적어가 주어로 올라가서 he is hard to hear라는 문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를 듣기가 참 힘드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가 하는 말을 어? 듣기가 힘드네. 그가 하는 말이 잘 안 들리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문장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런 얘기죠. 자, 이 문장은 그는, 자, 다른 문장으로 쓰면 he has difficulty hearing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have difficulty ing, have trouble ing, have a hard tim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는 듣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청각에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는 그렇죠, 보청기가 필요하다든지 이런 문맥에 쓰일 수 있는 문장이겠죠. 그래서 그는 듣는데 어려움이 있다. 청각에 문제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내용이 전혀 다르잖아요. 쉬운 영어 같지만 이렇게 두 개의 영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고, 이런 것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 영어가 좋은 영어고 제대로 된 영어고, 그리고 시험에서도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단어를 알고 이 문장의 느낌을 안다고 해서 이걸 이해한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정확하게 분석하고 명백하게 백 퍼센트 정확히 알아야지만 시험에서 점수를 딸 수 있는 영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화할 수 없는 영어는 가짜다, 잘못된 영어다, 짝퉁 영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speaking과 writing 우리 애는 잘해라고 말하시는 부모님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 능력이 중요하다고. 그런데 이 뜻과 이 뜻을 모르고 이런 표현을 모르는데 writing이나 speaking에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정확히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썼지만 그 표현은 문법적으로 틀리거나 의미적으로 혼돈을 주는 표현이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자, 듣고 읽고 알지 못하는 것을 정확히 자기가 쓰고 말하는 것은 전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정확히 배우고 그것을 정확히 표현하는 언어, 표현 언어로까지 예, 끌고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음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한번 볼게요. 실제로 이 문제를 저는 찾아서 했습니다. 이 문제는 이 문제하고 어, 이 문제를 보겠는데요. 존, 너 턱수염은 다듬어야겠다 이런 뜻으로 어, 이화외고 이 학년 시험에 출제됐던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을 먼저 해보면, 자, 물어본, 어, 얘기한 거니까 존하고 호격이죠. 콤마 찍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너의 수염을 다듬어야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I need 어? to trim your beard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나는 너의 수염을 다듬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쓰면 감점이고 틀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른 단어를 추가하지 말라 그랬고 주어진 단어만을 활용하라 그랬고 필요에 따라 주어진 단어를 변형하고 주어진 단어를 변형까지는 되는 거고 구두점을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콤마를 찍어줘서 호격을 표현해 주라는 얘기입니다. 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주어는 예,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너의 수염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존, 너의 수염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Your beard. 너의 수염은 필요하다. Need 이렇게 되는데 need는 조심해야 돼요. 조동사 본동사가 다르기 때문에 조동사일 때는 s를 안 붙여야 되고 본동사일 때는 s를 붙여야 돼요. 삼 인칭 단수. 여기서는 본동사로 쓰인 겁니다. 너의 수염은 필요하다. 다듬어지는 게 필요하다기 때문에 원래는 to be trimmed 라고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듬어지는 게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단어를 추가하지 말라고 그랬기 때문에 비동사를 추가하시면 안 돼요. to도 추가한 거잖아요. 지금 단어를 추가한 거잖아요. 단어가 trim, trimming 이렇게 바뀌는 변형은 괜찮지만 단어를 추가하면 안 된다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맞는 표현인데 이 문장을 쓰면 이 문제에서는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면 need 다음에 동명사를 쓰는 문법이 있어요. 원래 need는 to부정사를 쓰거나 동사 원형을 쓰는 거죠. 본동사일 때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갖고 need가 조동사일 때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표준 문법은 돼 있고 여기서 고난도 포인트로 가면 그렇죠. need 다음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 need 다음에 동명사를 쓰게 되면 이 동명사는 to be pp 수동의 뜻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문법부터 지금 고급 문법까지 끌고 가면서 어, 출제된 것을 정확히 writing으로까지 표현하는 능력까지 끌고 가고 있는 거고 실제로 특목고 고난도에서도 어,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이렇게 출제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your beard needs trimming 이라는 표현이고 이것이 문법을 모르고서는 문법을 모르고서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없다? 전혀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맞냐 틀리냐라고 출제한 걸 보시면 너의 수염은 어, 다듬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 대부분 이 문제는 틀렸다고 봅니다. 학생들이.
왜냐하면 너의 수염이 주어고 사물이 주어잖아요. 그러면 너의 수염이 다듬어질 필요가 있으니까 능동 형태가 틀린 거고 being trimmed가 되거나 to be trimmed가 되어야 된다고 푸는 것이 논리적으로 맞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리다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대부분 찾아냅니다. 근데 틀린 게 아니죠. 맞는 문장인 겁니다. 그래서 need 동명사는 수동의 뜻이기 때문에 맞는 포인트가 되는 것이고요. 이 문제는 맞냐 틀리냐라는 건데요. 또 볼게요. 이 맞냐 틀리냐 문제가, 문제가 개수 문제로 전체적으로 막 다섯 개, 여섯 개, 많게는 열 개까지 주고 틀린 거, 올바른 거 다 고르시오 이렇게 출제가 되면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여기서 많이 틀리잖아요. 기초가 튼튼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기초를 튼튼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 문장은 어떻게 틀렸냐 맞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보세요. 요것도 이제 똑같은데 두 개 중에 하나는 맞고 틀리고 이렇게 될 건데요. 보시면 go가 동사 원형이 왔어요. 동사 원형이 왔다는 건 need가 조동사라는 거고 need가 조동사니까 조동사 뒤에 not을 쓴 거예요. 자, cannot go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an에다 s를 붙이진 않잖아요. need가 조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원형이 온 거고 원형이 왔으니까 조동사로 쓰인 거고 그럼 조동사는 삼인칭 단수형이 없다가 되겠죠. 이해가시죠? 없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보시면 고쳐보겠습니다. He need not to go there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그는 거기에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요거 맞냐 틀리냐 그러면 학생들이 대부분 이 문장 맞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그는 필요하다고 거기에 가는 게 필요하다니까 to go를 쓴 겁니다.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 거고 그다음에 to 부정사의 부정을 한 거죠. to 부정사 앞에다 not을 쓴 거니까 이 문장은 무조건 맞는 문장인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 문장도 틀린 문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to 부정사를 부정을 할 때는 to 부정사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 he 이렇게 doesn't need, he doesn't need to go there 이렇게 써서 need를 부정해줘야지 올바른 표현인 것이지 to 부정사를 부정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I don't want to go there. 나는 거기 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써야지 I want not to go there. 올바르지 않은 세모 표현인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표현법들을 알아야지 말로도 표현으로도 자연스럽고 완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영어를 제대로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적당히 자기가 아는 표현을 섞어서 쓴다는 게 올바르지 않다는 얘기죠. 보시면 지금 초등학교 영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초등학교 수준의 영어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런 문제를 지금 풀고 있는 건데 맞냐 틀리냐를 판단을 하려고 그러니까 쉽지 않죠. 어렵죠. 자, 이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기출됐던 문제인데요. 보시면 두 문장의 의미하는 바가 어떻게 다른지 차이점을 영어로 쓰라고 안 해요. 우리말로 서술하시오. 단순히 문장을 해석하는 것으로 끝나면 감점합니다. 미묘한 뜻의 차이를 설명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보세요. 미묘한, 미묘한 뜻의 차이를 설명하라.
정확한 영어를 알고 있냐, 정확하게 알고 있냐를 출제한다는 거예요. 출제하는 것이. 자, 이런 고등학교 시험 문제뿐만이 아니라 또 어, 공인인증 영어 시험 토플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이 정확한 영어를 표현할 수 있는가를 speaking이나 writing에서도 당연히 측정하겠죠. 또 문법 시험 문제에서 출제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부를 할 때 쉬운 영어 표현부터 정확한 영어를 익혀야지 되는 것이지, 정확한 영어 표현을 초등학교, 중학교 대충 배우다 고등학교, 대학교 때 정확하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기초부터 처음부터 완벽하게 아까 말한 것처럼 need의 용법부터 완전하게 can의 용법부터 완전하게 배우셔야지만 영어가 점차로 좋아지는 거지, 일 층, 이 층 공사 대충 하고 삼 층, 사 층, 오 층 공사부터 제대로 하면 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기반부터가 흔들리는 영어인데 위로 올라갈수록 영어는 더 흔들리겠죠. 그래서 기초부터 튼튼하게 쉬운 영어부터 완벽하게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영어를 잘할 수 있고 진짜 영어를 잘하는 거고 진짜 영어를 잘하면 시험도 잘 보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은 잘 clean. 이 clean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공부를 그러니까 정확하게 해야 돼 할 때 이 형용사로는 깨끗한이라는 형용사가 되고요. 두 번째는 청소하다, 깨끗이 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세 번째는 이게 자동사가 돼요. 어, 빨리다, 잘 청소가 되다 이런 뜻이에요. 잘 빨린다, 청소가 잘 된다 이런 뜻으로 자동사로 쓴 거예요. 요거 뜻으로 지금 쓰인 거거든요. 그러면 보시면 이 옷은 잘 cleaned, 빨린다, 세탁이 잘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 옷들은 이 옷들은 세탁이 잘 된다 라는 일반적 사실을 표현하는 진술이 되겠죠. 일반적인 사실. 일반적인 사실을 진술한 겁니다. 이 옷은 세탁이 잘 되는 옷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옷들은 내 엄마에 의해서 내 엄마에 의해서 잘 세탁된다. 이 옷이 잘 세탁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엄마는 이 옷을 잘 세탁하신다라는 구체적인 구체적인 사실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래서 일반적 사실을 나타낸 진술과 구체적인 사실의 진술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 번은 어, clean의 두 번째 뜻, 청소하다라는 타동사이고 그 문장을 수동태로 만든 문장인 것이죠. 능동태로 만들면 My mother cleans these clothes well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차이를 정확히 어, 이 옷은 원래 세탁이 잘 된다라는 의미이고 이 옷은 나의 어머니가 세탁을 잘 했다라는 잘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라고 쓰면 딩동댕 백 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느낌으로 두 가지가 같아 보이지만 그 차이가 있는 거고 그 미묘한 차이를 정확하게 아는가를 출제하는 게 시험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시험에 잘 보는 영어는 완벽한 영어이고 시험을 못 보는 영어는 불완전한 영어가 되겠죠. 자, 이, 이 문제도 보겠습니다. This dress washes well. 마찬가지예요. 이 옷은 잘 빨래가 된다. 빨래가 잘 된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 옷은 고칠게요. 틀린 겁니다. 이게 틀린 문장이고 그럼 올바른 문장으로 바꾸면 이게 자동사가 된다고 그래서 수동태일 때도 이렇게 자동사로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때는 반드시 행위자가 있기 때문에 수동태로 This dress is washed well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래서 내 엄마에 의해서 이 드레스는 잘 세탁이 된다. 엄마가 이 드레스 세탁을 잘 하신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응용 문제로도 나올 수 있고 나왔던 문제가 뭐냐면 This book sells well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은 잘 팔린다. These days, 요즘. 그래서 이 책 요즘 잘 팔려요 라는 뜻이고 또 This book is sold in this store 이렇게 되면 이 책은 이 가게에서 팔린다라는 구체적인 사실을 나타낸 거죠. 그래서 이것은 팔다라는 동사의 수동태가 되는 것이고 이거는 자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자동사 플러스 부사로 잘 팔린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이렇게 정확하게 분별하면서 이게 꼭 문법이라고 말할 필요는 없고요. 정확한 표현 그리고 그 정확한 표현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찾아내는 훈련을 하시는 것이 올바른 영어학습법이라는 거죠. 문법이라고 굳이 말할 필요 없고 올바른 표현법, 올바른 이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십 번 문제도 한번 보시면요. 십 번하고 십일 번 문제. 이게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도 많이 쓰이는 문제고 포인트인데요. 투부정사의 용법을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이걸 보면 전교 일 등 하는 애도 이 문제를 줬는데 틀리더라 이거죠. 왜 틀리냐 봤더니 해석을 해봐 그랬더니 그는 음, 책 한 권을 샀습니다. 기차에서 읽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목적을 나타내고 목적을 나타내니까 부사적 용법이요. 이렇게 학생이 얘기하더라 이겁니다. 굉장히 똑똑하게 잘 말했는데 첫 단추부터 틀린 겁니다. 이것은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기차에서 읽기 위해서 책을 샀다가 아니고 읽을 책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읽을 책. 그는 샀다 읽을 책을, 기차에서 읽을 책을 샀다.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형용사적 용법. 이것을 문장 전환을 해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He bought a book that he will read. 이렇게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어요. In the train. 기차에서 그가 읽을 책을 샀다. 이 문장을 투부정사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도 형용사절, 투부정사도 형용사적 용법. 그래서 두 개가 같은 형용사죠. 표현만 구냐 절이냐의 차이가 있지만 같은 겁니다. 형용사절, 형용사구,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간 거예요. 근데 반면에 이 문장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거죠. 보시면 별 차이가 없어요. it 하나 차이가 있는 거고 그 it 하나 차이가 해석의 차이, 용법의 차이를 완벽하게 가르는 거죠. 이 하나가 결국은 맞냐 틀리냐의 정확한 기준점이 된 거예요. 해석을 해보시면 이때는 그는 샀다 책 한 권을 끝난 거예요. 그것을 읽기 위해서 기차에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 문장은 he bought a book so that he can 또는 may 목적이죠. read it 이렇게 되는 문장이에요. In the train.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그가 기차에서 그것을 읽기 위해서 그는 책 한 권을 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완전하게. 그런데 학생들이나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두 개의 차이를 전혀 생각 안 하고서 표면구조, 심층구조 우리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표면구조는 비슷해 보이지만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전혀 다른 의미거든요. 근데 이걸 비슷하게 이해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쉬운 문장부터 생긴 오해와 잘못된 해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려워져 갈수록 뭐예요? 거의 계속 에러율이 높아지고 애매한 해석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애매한 해석을 기준으로 뭐해요? 문제를 풀겠죠. 그럼 애매한 해석으로 문제를 푸니까 정답이 많이 나와요? 오답이 많이 나와요? 당연히 오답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수가 떨어지게 되는 거고 모르는 문제가 많고 헷갈리는 문제가 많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공인인증시험에서도 안 좋게 되는 거고 성인이 되어서도 영어 시험이나 영어 점수가 필요할 때 문제가 계속 되는 거죠. 자, 십이 번, 십삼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질문이 뭐냐면 이 문제도 중고등학교에서도 많이 나오고 시작되는 건데 어느 문장이 맞냐라고 이제 제가 질문을 던집니다. 어느 문장이 맞아요? 그는 안다. 그 소년이 친절하다고. 그는 안다. 그 소년이 친절하다. 이렇게 보면 대부분이 이 문장이 맞고 이 문장이 틀려요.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장도 맞고 이 문장도 맞습니다. 둘 다 맞습니다. 실제로 시험 문제는 이렇게 출제가 되죠. that의 용법을 물어보는 거고 이렇게 that의 용법이 나오면 학생들은 이 문장의 that은 접속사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왜 그러니? 그러면 그는 안다. 소년이 친절하다. 주어 동사 보어에 완전한 문장이 왔으니까 접속사 that입니다. 라고 해서 틀리게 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문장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 맞는 문장이고요. 그는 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그 소년이 친절하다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that은 앞에 있는 that은 접속사 that이 맞고요. 뒤에 있는 that은 that boy 그래서 지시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소년이 친절한 것을 그는 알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이 쉬운 문장들을 정확하게 틀을 만들고 그것을 분석하고 문법적 이론까지 적용하는 훈련을 하면서 분석적 공부라고 하는데 이 분석적 공부를 생활화하고 익혀야지 영어를 진짜 잘하는 거고 시험도 진짜 잘 보는 거라는 거죠. 그냥 읽고 아는 영어 수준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homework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 문장 맞아요, 틀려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오늘도 시험 보고 온 학생하고 통화를 하고 했는데 여기서 부분 점수로 감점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랬니? 그랬더니 homework이 숙제고 숙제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 many homeworks 이렇게 되는지 알았다라고 애가 그러더라고요. 대부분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죠. work도 맞아요. homework 말고도 work이요. work에 s 붙이면 작품이라는 뜻이 되고요. work은 사실은 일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불가산 명사예요. 불가산 명사. homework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의 일이고 숙제인데요. 그래서 그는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다. 오늘 밤에 해야 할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오늘 밤에 해야 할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숙제가 많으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고 완벽한 작문인 것 같죠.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작문하고 인터넷 검색해 보셔도 many homeworks라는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썼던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 많이 사용하고 많이 본 표현이라고 해서 그것이 꼭 문법적으로 올바른 표현은 아닌 거죠. 틀린 표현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 우리는. 그래서 이 문제도 어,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he has many가 아니고 much를 쓰셔야 되고 homeworks가 아니고 homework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것 같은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영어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러면 쉬운 영어에서도 잘못 알고 있는데 어려운 영어에서는 더 많이 잘못 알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점수가 잘 오르지도 않고 점수가 계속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영어 얼마나 잘하세요? 정말로 잘하세요? 읽고 느낌만 알고 조금 안다고 해서 정말 영어를 잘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자신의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점수화된 영어로 점수화된 영어로 나의 영어 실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영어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점수에 통하는 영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영어를 어, 기초부터 튼튼하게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